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자, 어제자 고가 오만 이천삼백 원 찍고 윗꼬리 살짝 달아내고 몸통으로 받쳐줬는데, 자, 오늘자에서도 어, 해당 가격대를 뚫지 못하고 지금 음봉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 이거 결국 저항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진짜 버텨도 될까? 고민하실 분들 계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난번 영상 여기 칠월 십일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가격대 밴드, 자, 요거를 이제 메꾸고 마무리를 쳐야지 여기서부터 이제 돌파 시세로 조금 더 급등의 봉이 잘 뜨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 보면은 오만 삼천 원대, 오만 삼천 원대 여기 가격을 지금 여기까지 메꿔냈는데 이걸 뚫지를 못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막 조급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요 가격을 제, 씹어드렸잖아요. 그러고 윗꼬리 시도 나오고 윗꼬리 시도 나오고 그러고부터 어떻게? 자, 요 가격을 찝어드린 이유, 작년 말에 반등 나왔을 때 몸통이 뚫지 못했고, 그래서 다시 재반등을 주려고 해도 윗꼬리를 달아버렸고, 근데 이번에도 지금 윗꼬리 터치 이후에 지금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주봉이잖아요. 이번 주 캔들 동안에만 이 가격대를 메꿔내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바닥 찍었고요. 다시 매집봉 일부 뜨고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고, 그래서 반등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 낙폭 자체를 멈췄잖아요. 낙폭을 멈추면서 얘가 찍을 수 있는 쌍바닥의 삼만 삼천 원을 쌍바닥을 대략 찍고 반등을 주고 있어요. 반등을 주고 있고, 이 가격에 지금 아직 양봉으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만 삼천 원을 찍게 됐을 때 어떤 경우가 발생이 되냐. 자, 작년 삼월달 본캔들, 삼월달 요 본캔들 보면은 이렇게 그어드렸던 까만색 선에 지지가 유지가 되니까 바로 해당 고가가 한 달 만에 백이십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대가 굉장히 힘이 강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부터 해서 계속된 저항의 힘이 강했었던 애인 만큼 윗꼬리 다는 거 어찌 보면은 당연하다. 네가 뭔데? 거래량이 뭐 얼마나 터졌다고 이걸 한숨에 뚫겠습니까? 하지만 뚫어냄과 동시에 상승 파동은 기대해볼 만큼의 파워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달 동안의 본캔들이 백이십 퍼센트지 이러고 나서 고점 찍었을 때 백사십 퍼센트까지 찍을 수가 있었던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쌍바닥 이후에 다시 매집세를 붙여주면서 만드는 가격에다가 이 이슈도 있죠. 정부가 에이지아이 개발에 일조 원을 드린다라고 했고, 직접 핵심적인 종목으로 이 자람 테크놀로지가 이 뉴로모픽, 에이지아이 관련해가지고 개발 과제에 참여를 했고 직접 수혜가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어, 의도적으로 저는 정부들이 이 정책주와 관련된 주식의 테마를 만들어주고 있다고 보거든요. 어, 이 갖은 각각의 개별적인 정책 이슈도 중요하겠죠. 근데 개별적인 정책 이슈만으로는요, 장이 이렇게 우상향을 할 수가 없어요. 정책 이슈들만 따라가지고 급등 먹었다가 쭉 밀렸다가 개판인 장세, 하락 장세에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지금은 시장은 우상향하는데 정책 이슈가 터지죠. 그래서 이걸 뭘 만들고 있어요? 순환매들이 돌아가고 있어요. 정말 한동안 잠잠했던 이차전지 친환경 애들도 정책 이슈 붙으면서 올라가 주는 게 수급이 고루고루 돌아야지 주가가 나중에 기껏 올려놓은 거를 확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걸 만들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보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에이아이라던가 이런 수에는 언제든지 이슈 붙여서 반등 만들어내줘도 그 누구도 의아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터트릴 수 있는 재료가 있다. 그래서 여기 오만 삼천 원대, 지금 오만 삼천 원 대략 오백 원, 육백 원 요 정도 가격이에요. 그래서 여기 직전에 고점 몸통 캔들 이 정도만 얘가 메꿔내게 되더라도 이 지지로부터 해서는 기술적인 반등도 있지만 여기서부터 호재 붙이면서 수급들이 연결이 되는 자리다. 그러면 이때부터 재료를 붙여주면은 지금에서 저항벽에 터트린 호재보다 더 강하게, 더 긍정적으로 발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조급해 하지 마시고 요 타점에서 호재가 터져주기만을 기다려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 지금 저항받고 떨어지는 데가 아니다. 메꿔서 채워내는 도중이다. 아시겠죠? 그대로 흔들리지 말고 홀딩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파동 바로 요렇게 크게 급등 터져 나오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차피 지금의 이 윗꼬리를 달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 여기 월봉상에서 만들었던 이 몸통 구간은 뚫어낸 흐름 추세 그대로 유지되고 있잖아요. 제가 요거 깨지지 않는다 말씀드렸어요. 윗꼬리를 달아봤자 지금 한 대략 사만 칠천 원 정도 가격 유지만 되더라도 이 흐름세 꺾인 거 아니니까 그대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담아두시면 된다. 그래서 혹여나 혹여나 나는 이 오만 원 초중반대 가격을 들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빠질 것 같으니까 아, 지금이라도 털까 하시는 분들 절대 털지 말고 버티셔야 됩니다. 꼭 갖고 계세요. 나중에 큰 후회할 수 있으니까 꼭 갖고 계시면 되겠고요. 정말 예기치 못한 변수가 뭐 주식시장이랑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지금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이게 반등을 만들려고 하는 자리인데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중간에 변수가 생긴다거나 시세에 대해서 급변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이제 수익 구간에 수익 어디서 실현해야 될지 요런 타이밍들을 문자로서 잡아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람 매도라고 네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다 이 문자 알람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문자만 한 통 넣어두고 여러분들 시세 체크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셔야겠죠. 잊지 말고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뭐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육십 퍼센트부터 시작을 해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자 요때 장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오월 이십칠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이천사백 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이십팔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이천삼백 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어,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이 차 파동에서 지금 삼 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유월 십일일자에서도 유월 십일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수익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이천삼백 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백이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오월 이십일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오월 이십일일자인데요. 오월 이십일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통해서도 이십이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이천오백 원 정도죠. 이천오백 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유월 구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삼천구백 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유월 십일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이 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이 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삼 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십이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칠천백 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칠천백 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백구십 퍼센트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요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이 파와 삼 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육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지금 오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백 퍼센트 한번 먹고 또 백 퍼센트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두 배, 여기서도 두 배, 총 네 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줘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총정리를 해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자, 이미 월봉상에서는 얘가 추세봉을 형성하고 눌림 이후에 다시 박스를 뚫어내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다. 그런데 여기에서 속도가 아직 덜 붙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결국에 이 쌍바닥을 찍고 지금 세 번째 바닥을 찍으면서 형성했던 고점 라인들을 모두 뚫어내야 되는데 이게 주봉과 일봉상에서 막혀있는 오만 삼천 원의 가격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 오만 삼천 원의 가격을 결국에 최종적으로 뚫어내는 움직임으로부터 해가지고는 자, 이전에 형성했던 고가의 봉까지도 뚫어내고 지지를 받쳐주는 움직임, 뚫어내면서 수급이 조금 더 실리게 되겠고, 이게 기술적인 힘만으로도 돌파의 힘이 강해서 반등의 시세가 연결이 되는데, 반등과 지지가 나와 있는 자세의 이 자리가 메리트가 너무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수급이 실려줄 거고, 수급을 밀어줄 수 있는 호재가 대기하고 있다. 무엇이다? 정부의 에이지아이의 일조 투자 개발 이슈가 있게 되고, 그리고 이게 뉴로모픽으로 연결이 된다. 에이지아이의 핵심 기술 개발에 자람 테크놀로지가 참여를 하게 돼서 미국의 뉴멘타랑 고려대랑 함께 뉴로모픽 알고리즘, 반도체 이런 개발 과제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뉴로모픽이 흔하게 말해서 인간의 뇌와 같은 칩셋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에이아이의 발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문제가 되는 전력 문제에 대해서 이 과전력이 소모하는 거에 대해서 줄여주는 게 뉴로모픽의 영향이기 때문에 백날 원전 가동하고 에너지, 전력 이런 애들 지금 수주 막 쌓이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줄여내면서 이 전력이 뒷받침이 돼야지 에이아이도 계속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해서 선두주자를 잡으려고 한, 중, 미 모두 다 관심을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뉴로모픽에 대해서 다시 재부각 받으면서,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과전력 문제를 삼으면서 이게 기존에 하고 있던 것보다 시기적으로 더 빠르게 성장함에 따라서 뉴로모픽의 등장에 대해서도 당연히 시기적으로 더 기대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발전도 그리고 개발에 대한 시간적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요 호재가 받쳐주게 된다면은 과거에 그냥 기대감으로 올라갔었던 요 시세 때의 움직임들보다 조금 더 의미 있는 반등이 유지가 되면서 올라와 줄 수 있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오만 삼천 원 요거 돌파부터 해서는 본격적으로 시세가 밀어줄 수 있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 타이밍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요거를 확실하게 확인하고 지지가 확인됐을 때부터 해가지고 물타면은 속도적으로도 반등적으로도 훨씬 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자람 매도라고만 네 글자 쓰셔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요 사인대로 받으셔서 물타기든 신규 접근이든 잡으셔가지고 기술적 반등 그리고 호재 연결성 요거에 따라서 우리는 최고점 매도만 만족스럽게 하면 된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자리 뚫어내는 게 앞서 말씀드린 여기서 지지를 확인하는 이게 뭡니까? 여왕별 타점이 월봉상에서 뜬다. 월봉은 시기적으로 조금 더 걸리지만 시세가 올라왔을 때 먹을 수 있는 파이폭이 더 커질 수 있는 그 움직임에 작용을 하게 된다. 아시겠죠? 전망이 굉장히 좋고 수급도 최근 들어가지고 유의미하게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오늘 처음 보셨더라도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통해서 또 뵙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